떠나요 둘이서
<laughs> 접짝뼈국. 와, 제주도 오면은 역시 먹기 바쁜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스틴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에 촬영이 있어서 아침부터 부지런히 움직여서 제주도로 왔습니다. 오늘 비 올 줄 알았는데 날씨가 생각보다 아주 좋습니다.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와, 간장게장, 황게장이라고 합니다. 황게장, 전복 버터구이가 나왔습니다. 제주도 오면은 역시 먹기 바쁜 것 같아요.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음, 성게 미역국이죠. 전복 성게 미역국, 전복 해물 뚝배기. 지금 해변가를 좀 걷고 있습니다. 밥을 맛있게 먹었더니 배가 불러가지고 이따 오후에 비가 온다 그랬는데 그래서 그런지 날씨가 좀 많이 흐리네요. 와, 지금 여기 목장에 촬영을 왔는데 아, 어마어마합니다, 사이즈가. 안녕.
그 온도가 이제 풍운이 사십이 도가 삼십칠 도로 떨어지면
촬영하는 거 어떻게 어렵진 않죠?
단지 시간이 좀 길게 가는 건.
재밌어요? 초췌하네요. 사실 지금 촬영 때문에 거의 삼 일을 똑같은 옷을 입고 있습니다. 삼 일 동안 똑같은 옷 입으니까 뭔가 샤워를 해도 약간 샤워를 하지 않는 느낌? 기대가 되지 않으시나요?
네?
기대가 되지 않으시나요, 이거?
너무 배고파요.
<laughs> 이게 접짝뼈국, 접짝뼈국. 와, 비주얼이 어마어마합니다. 와, 엄청 걸쭉하고 고소하고 진짜 진짜 맛있어요. 예.
도민 맛집이라서 도민들이 가는 맛집.
도미 맛집은 그, 그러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절대 제주도에서 흑돼지, 갈치 이런 거 드시면 안 돼요.
음. 아, 그래요?
이걸 아는 대로 가야 돼.
예. 뷰가 아주 좋습니다. 이야, 커피를 이 view에다가 먹게 되다니.
보다가 시간이 남았으니까.
음, 화강한 빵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강한 빵이고요.
현무암.
아니요, 현무암이에요. 현무암. 현무암 빵이고요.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야, 진짜 맛있는데 이거? 현무암 빵? 태랑 또 달라, 아니랑. 음, 진짜 맛있다. 직접 오픈에 참여하는 카페가 하나 있거든요, 제주도에. 구독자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기대해주세요. 일 년 전에 이 제주도에 카페를 오픈한다고 해서 브랜딩과 디자인 작업을 도와준 카페가 하나 있거든요. 계속 온다 온다 그래놓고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제주도에 지금 촬영 온 김에 한번 들러 왔습니다. 디자인 작업부터 메뉴판 작업 뭐 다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제 어떤 결과물이 나왔는지를 지금 거의 일 년 만에 와서 보러 온 것 같아요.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 제주도에 있는 집나간 거북이 카페입니다. 캐릭터 디자인이랑 다 로고 디자인, 브랜딩 디자인 저희가 다 했었고요. 컨셉은 제주도에 올 때 지친 일상을 뒤로 하고 쉬러 오잖아요. 거북이 등껍질을 내려놓고 푹 쉬다 가라라는 취지에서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밤에 오면 되게 예쁘겠다. 와, 되게 예쁘죠. 저, 보세요. 우와, 이야, 크리스마스 장식까지 이렇게 어마어마합니다. 바로 옆에 귤 나무가 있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이렇게 직접 귤을 따 드실 수도 있대요. 근데 여기 그냥 날 좋을 때 앉아 있어도 괜찮겠다. 되게 귤밭이 너무 예쁜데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 아이고, 오, 온다 온다 그랬는데 거의 이제 일 년 만에 온 것 같아요. 일 년 만에. 그쵸? 와, 이거 너무 예쁘다. 뭐가 제일 좋을까요?
제주 바다 크림 라떼.
바다 크림 라떼.
네.
퇴근합니다. 네, 노을빛 감성에 제주의 붉은 석양을 담은 상큼한 음료. 이거 두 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시그니처 디저트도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만들었지만 너무 귀엽습니다. 제, 제 친한 형입니다, 사실. 예, 제 친한 형인데.
라이브예요?
예, 아니요. 저희 그 유튜브, 유튜브.
아.
어, 근데 이거 되게, 이거 되게 예쁘다, 이거. 어, 영수증 이렇게 나오네?
네, 직접 디자인해준 로고 활용해서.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나오게 할 수 있구나.
네.
신박하다, 이거. 생긴 거랑 안 어울리시게 되게 섬세하시네. <laughs> 앞에 그냥 귤밭만 보고 있거든요. 근데 되게 평온해요, 지금. 오히려 약간 바다 view보다 난 이걸 이게 나은 것 같아.
네. 설명 다 드리고 상처 디저트고요.
이야, 메뉴가 나왔습니다. 시그니처 디저트. 와, 이게 커피콩이 약간 이 거북이 등껍질이고 수제 쿠키, 하루방이랑 거북이랑 약간 한라산.
등껍질을 형태로 한라산
이야, 요거는 이제 약간 바다를 표현했고, 수제 크림, 바다 크림.
바다를 표현했습니다. 제주. 네.
오, 네,
그리고 드실 때는 아인슈페너 드시듯이 입으로 크림하고 밑에 에스프레소랑 쭉 한번 먼저 들이키신 다음에 크림을 먼저 즐기고 요 스푼으로 나중에 저어서 드시면.
입으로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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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저어가지고 요거는 그냥 저어서 먹으면 되나요? 요거는?
네, 요거는 잘 저어 드시면 되고 밑에 이제 저희 청귤청이 들어가 있는데.
예, 음, 예. 이 약간 퇴근합니당이라고 하는 게 약간 그 저녁 노을을 약간 요거를 형상화한 이제 퇴근합니당, 예, 메뉴입니다. 굉장히 재밌죠. 영감을 약간 요런 생활 속에서 얻는다는 것 자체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진짜 약간 바다 크림 같아요. 바다 크림. 하, 오케이. 아, 나 저으니까 약간 라떼. 퇴근합니다. 요건 섞어가지고 청귤이 들어갔고 딸기 오렌지가 들어갔네요. 음, 오, 너무 상쾌한데? 짜자자잔. 음, 커피 맛 나는 델리만주 느낌이다. 맛있어요. 수제 쿠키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그 하루방이 구름 타고 있는 느낌? 엄청 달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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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북이 쿠키. 귤 쿠키처럼 생겼는데, 그치? 음.
이거 오픈할 때 플레이팅 하는 거랑 전반적인 이제 메뉴나 디자인 컨셉이나 이런 브랜딩 작업들 다 했거든요, 같이.
애착이 더 가시는 카페.
아무래도 사실 사장님이 저를 먼저 괴롭혔어요. 여기 카페 오면은 이렇게 방명록을 작성할 수가 있거든요. 이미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다녀가시면서 작성을 하셨는데 이거 약간 읽는 재미도 있고요. 누가 이렇게 글을 써두면은 그 옆에다가 이렇게 댓글도 달 수가 있어요. 엊그제 저는 아빠가 되었습니다. 그 밑에 아빠가 되신 걸 축하드려요. 이렇게 댓글이 달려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자기 이야기들을 막 작성해뒀거든요. 이거 약간 읽는 재미도 되게 있어요. 시간 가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저도 작성을 하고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강한 놈이 오래 가는 것이 아니라 오래 가는 놈이 강한 겁니다. 제 요즘 좌우명이거든요.
집 나간 거북이라고 이름 지었던 이유는 다 메고 다니는 집이 우리가 살면서 짊어진 어깨에 무거운 짐처럼 느껴져서 조금 내려놓고 집을 나가서 여행도 하고 휴식도 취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으로 이름을 집 나간 거북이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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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거북이. 네. 약간 본인의 경험인가요?
그렇죠. 이거 준비하는데 아, 오래 걸렸습니다.
예. 예.
십 년.
십 년이요? 와.
네, 돈 모으는 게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쵸. 요 땅이 제가 알기로는 우리 또 사장님 땅으로 알고 있는데.
네, 땅을 구매하고 건물도 짓고 부족한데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예. 예.
너무 우여곡절도 많았고 좀 수술도 하게 되고 다 힘들지만 그런 시간들이 녹아 있다 보니 이름을 집 나간 거북이로 좀 하고 오신 손님 한 분 한 분이 관광객분들이건 현지의 도민분들이건 즐거웠다.
음. 음. 예. 예. 음. 음.
이걸 좀 느끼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그런 맨날 온다 온다 그래놓고 드디어 왔잖아요. <laughs> 막상 와보니까 매력이 있어요, 카페가. 많은 사람들이 바다가 딸린 카페를 좀 생각하잖아요.
그렇, 그렇죠.
저 방금도 이제 바다뷰가 있는 카페를 갔다 왔거든요.
음,
거기에서는 멍 때리는 게 오히려 쉽지 않았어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 푸릇푸릇한 나무라든지 이제 귤밭을 보면서 이렇게 좀 멍 때리고 있으니까 오히려 좀 좋은 거예요.
음.
가까이. 네. 네.
저희는 밤 아홉 시 반까지.
아홉 시 반까지?
네, 혹여나 손님 더 있으시면 뭐 열 시간, 열한 시간 뭐 그런 거는 무리 없이.
와, 그러면, 아. 네. 오히려 밤에 예쁠 것 같은데 여기.
네, 밤에 훨씬 더 많이 좋아하십니다.
음.
고민 중이고 구상 중인데 위로 지붕이 없게 지었는데 이 위로 루프탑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함덕해수욕장 바다가 보일 거라고 예상합니다. 밤에.
아.
오히려 젊으신 분들이 뻔하지 않고 조용하면서 이런 공간들을 좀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음. 복채 공간이죠.
네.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는 공간이에요.
네네, 신발 신어도 됩니다.
어, 어, 너무 따뜻한데요?
따뜻하죠? 네.
아, 근데 이게 진짜 완전 아늑하다. 아지트? 아, 아지트 느낌?
맞아요. 아지트.
음.
정확히 그 느낌을 주려고 했고, 그리고 여름에는 에어컨도 있어서 시원하게 이 공간에서 충분히 즐기고 쉬다 가셨다.
되게 애착이 가는 카페이고, 애초에 이제 오픈할 때부터 같이 이렇게 구상하면서 이름부터 같이 고민을 했죠.
그렇죠.
온갖 이름이 난무하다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짐들을 좀 놓고 제주도 왔을 때는 편하게 쉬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집 나간 거북이로.
최종 확정이 됐죠.
예. 제주도에 한번 오시면은 감귤 밭 view 약간 멍 때리기에 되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꼭 한번 어, 추천드립니다.
그렇죠. 오월경에는 귤꽃이 다 핍니다.
네. 어, 와, 그럼 그때가 진짜 예쁘겠네요.
하얀 팝콘 퍼지듯이. 꽃 엄청납니다.
꽃 향이 또 엄청 좋고 오월달이면 됩니다.
네. 네.
오월달.
야외에서 자연바람 그대로 느끼면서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하여튼 여러분들 꼭 놀러 오시고요. 여기 잘 되게끔 많이 많이 도와주세요. 사장님이 인심이 좋으셔가지고 뭐, 뭐 계속 주세요.
감사합니다.
계속 앉아있으면.
<laughs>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